너 카페 그 옆 건물 카페로 와, 지야.
누구세요? 누구세요? 어머니.
어머니
안녕하세요. 어머니.
은지 오늘 화장했어요.
은지야. 그러니까 뭐 샵 갔다 은지 샵 갔다 왔다고 해가지고.
같이 갔어요. 같이 갔어요. 제가 화장을 할 줄을 몰라서.
같이 갔다 왔고. 혜선 언니 명품백도 들고.
들고 온 거 보소 막 이러는데.
잠깐만 잠깐만 잠깐만. 영앤리치에서 왜 망설?
근데 혜선 언니 오늘 저보다 어려 보여 지금.
언니는 컷인 걸로. 언니 구일인데 이거 봐, 봐야 돼.
구일인데 공육 같다고.
아니 너 머리도 좀 말아가지고 펌이 아니라 말았거든.
슈즈 너무 이쁘다.
거짓말이지. 아니 언니 맨날 너무 귀엽다 이렇게 하는데.
너가 이쁜 이쁜이라고 불러달라며. 정말 오늘은 영혼을 담아서 진짜 이쁜. 이쁜.
근데 오늘 안 예쁘면
근데 진짜 그 앞머리는 안 바뀌는구나. <laughs> 소중한.
시즌 끝나고 파마 새로 하시던데.
아, 이거 고데기예요.
고데기.
꼭 다시 볶았는데 예의가 아닌 것 같아서. <laughs> 그리고 분명히 겁나 뭐라 하는 사람들이 많을 거야. 그때 봤죠. <laughs> 동수 오빠도 앞머리에 엄청 그 코부티비 얘기를 했었고, 저는 기빨리기 싫어서.
그것도 말해줘야 돼요. 혜선 언니가 여기서 커피 말고 티를 마시고 있는데 여기 어떤 사람이 와서 어, 사인해주세요. 두 장, 두 장 받아봤어요.
멋있다.
역시 역시 월드스타.
월클.
월드란 뜻 알지 얘들아? <laughs> 월드 알지?
내가 말해봐 빨리. 언니 달라진 거 하나 있잖아.
언니 앞머리 왜 풀었어요? 당연하지. 야 언니 딱 나갔을 때 바로 포토만 했다고.
그거 저 왼쪽 올렸는데 어쩌다가 그 넓은 고속도로 휴게소에서
그 내 말이 그 말이에요.
그게 두 짜고 친 것도 아니고.
그러니까. 운전하고 있는데 누가 뒤에서 엄청 막 붙어있어. 어, 뭐야. 그래서 얘가 옆, 옆으로 비켜줬더니 비켜주자마자 어, 비엠더블유는 했는데 라니가 전화
야 은지 속눈썹 못 썼어.
언니 왜 저는 아무 말도 안 해요?
나, 나 너야.
너무 이뻐.
언니 언니 맞죠? 근데 제 차번호를 알고 있어서 맞냐고. 맞다고. 그래서 그 앞에 휴게소에서 만났는데 말이 안 되잖아.
각자 출발지 달랐을 거고.
어, 라니는 익산인가? 뭐 거기서 오는 거였고.
나 이거
저는 목포에서.
저는 동생이 토끼, 집에 토끼를 데려왔어요.
네. 그, 그 토끼 뭐예요, 그러니까?
그 요즘 이마트에서
아, 내 컨텐츠 좀 컨텐츠 좀 따야겠다, 내 거.
동물이나 이렇게 햄스터, 토끼, 물고기 이런 거 이렇게 애완으로 파나 봐요. 그래서 동생이 데리고 왔는데 처음에 엄마가 갑자기 집 가는 길에 저한테 집에 토끼 있다 이래서 갔는데 진짜 토끼가 있어서 당황했다는 썰. 근데 양배추랑 당근이랑 밥을 너무 잘 먹어서 아, 좀 귀여워졌어요.
토끼 이름 뭐예요 혹시?
네?
토끼 이름.
크리미, 생크림. 엄청 새하얘요.
어, 엄청 하얗더라 진짜.
근데 저희 언, 우리 언니한테 말했더니 우리 언니가 <laughs> 한입거리 크렘이라는 줄. <laughs> 그 맛살 있잖아.
맛살 크렘이.
그 맛살.
선수 걷고 있는데 어떤 분이 갑자기 사진 찍으세요 이러는 거야.
어.
싫어요 진짜.
근데 너한테 한 게 아니지.
정관장 팬이에요 이러면서 나한테 사진 찍어달라는 거야.
아 진짜?
어 진짜. 그래서 사진 찍었어.
뭘 누구랑 사이?
어디서?
성수.
아,
그러기 쉽지 않아.
언니. 자리 뺏기.
여러분, 저 십일 년 만에 세토상을 다시 봤습니다.
소감 준비하셨나요?
아니요, 전 대본 있으면 못해서.
아, 오히려
생각나는 대로. 그냥 뭐 감사 인사드리고 애들한테 고맙다고 하고 엄마 아빠 사랑한다 하고 구단주님, 사무국, 아까 구단 관계자분들, 감독님, 코칭 스태프, 그리고 선수들, 엄마 아빠.
그렇죠.
그랬는데 갑자기 막 어, 어, 모두들 <laughs> 어, 모두들.
웃기지 않은데 선수 선수.
어떡해 선옥이.
어, 어, 저 이런데 저.
분량을 찾는 하이에나 같은 느낌.
수봉아, 우승 축하해.
감사합니다. 아, 배구 너무 오래 봤잖아요.
오래 했다. 너무 오래 했다.
구독 안 되신 것 같은데.
아, 구독 안 돼. 처음 알았는데, 저. 어, 뭐야, 구독자?
저희들 다 구독시켜야겠어.
어, 구독자 왜 이렇게 많아?
유튜브에? 아니, 내 거 구독을 하라고. 이런 거 보지 말고 구독을 하라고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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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라. 여기서 구독자 세 명 지금.
아니, 뭐예요 채널 이름? 염치? 염치기? 염치기 티비?
별명이 염치기라서. 양치기지, 양치기. 맨날 터치해야 되는데 안 했다고.
저희 선수단 다 구독했어요? 선수단.
선욱이는 내 거 아마 구독했을걸?
당연하죠.
했겠지, 설마.
설마 안 했?
잠깐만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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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아 제가 한번 확, 이거 알고리즘 구독. 언니 이건 당연한 거예요.
대리수상은 한다는 거야? 아니면은 시키는 거야?
시상식에 갈 사람 했는데 혜선이 상 받아가지고 제가 손 들었는데 갑자기 애들 밑 저희 친구들 밑에 애들 다 온다고 해서 근데 갑자기 어 부키리치 선수 대리수상을 해야 되는데 갑자기 다 갑자기 저를 어 너가 해 너가 해 그래서 손옥이 오케이 이러면서 바로 이렇게 표정이 됐어. 그래가지고
어, 선옥이 저기서 혼자 어떡해.
그러니까요.
아유, 바로 인사. 어색해 보여. 어쩌겠어. 대리수상 한다 했는데. 술 먹는 게 돈이야.
어 뭔지 알죠? 조금만 더 알아야 돼.
야, 이렇게 먹는 거야. 이렇게? 네, 구독 인증해드릴게요, 진짜. 보이세요, 여기? 여기 보이세요?
여기 뜨네.
진짜 여기 있어요.
야, 다빈아, 꽃을 안 샀단다. 다빈이.
아, 저, 와, 다 안 가져. 언니. 언니, 꽃이 여기 있는데, 무슨. 야, 나가. 꽃은 여기 있는데.
웃어야 돼. <laughs>
쉽지 않아. 음. 다 좌불안석입니다 지금.
얼마나 심하면은 사투리가 이렇게.
아, 저 지금 사투리 썼나요?
방금 약간 말투가
저 지금 너무 지금 떨려가지고.
찍고 있어, 찍고 찍고 있어.
이거 이거 내보내줘야 돼.
혜진이 맞들렸다. 카메라 맞들렸다.
재밌어 안 해도.
이제
까지 치열했고 이를 반증하듯 정규리그의 관중수는
그 영광의 얼굴들 역시 영상으로 공개하겠습니다.
아웃사이드 히터 부문 한송이, 외국인 선수를 제치고 득점왕에 오른 저력.
드립니다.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V리그 원년 멤버로 꾸준히 코트를 지키며
네, 안녕하세요. 한송이입니다. 어, 제가 마지막에 작년에 은퇴를 할 때는 미들브로커로 은퇴를 했는데 어, 이렇게 아웃사이더 히터 포지션으로 수상을 할 수 있게 돼서 너무 영광이라 생각을 하고, 그리고 제가 오랫동안 함께 뛰었던 어, 이렇게 선배님들 그리고 동생들이랑 함께 이 상을 수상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합니다. 감사합니다.
자, 그 영광의 주인공들은 영상으로 발표하겠습니다.
지금까지 정말 뜨거운 모습을 보여줬던 염혜선 선수가
십삼 년 만에 챔피언 결정전으로 이끄는데
올 시즌 또 함께 뜨겁게 코트를 빛냈던 선수들이 또 이십 주년 베스트 세븐을 받은 이효희 코치 그리고 정대영 전 선수도
제가 세터상을 십일 년 만에 다시 받게 됐는데 제가 받을 수 있게 도와준 이제 구단과 구단 관계자분들, 이제 감독님, 코칭 스태프분들 너무 고맙고, 제가 세트를 성공할 수 있었던 건 선수들 덕분에 이 상을 받을 수 있었던 거라고 생각하고, 제가 이 년 연속 다시 또 받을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어, 제가 서른 중반이었거든요. 나이는 숫자에 불과.
한 시즌 동안 정관장에서 뛰게 되어서 정말 영광이었고, 감독님, 코칭 선생님들, 트레이너 선생님들, 동기분들 정말 감사했습니다.
아, 소감 원래 하는 거였어요?
아니요.
영상 나가는 거 아니에요?
영상 나간다고 해서 아무것도 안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없다는 거예요, 영상이. 근데 영경 언니가 옆에서 아, 어떡하냐 <laughs> 이러면서 부키리치라면 뭐라 했을 것 같아? 이래서 제가 어, 굿바이 이러고 갔을 것 같다고. 근데 언니가 엄청 웃으면서 아, 어쩔 수 없다고 한번 지어내라고.
그 짧은 시간 지어내버려요.
오케이, congratulation. 언니 수고 많았고, 어, 시상식 같이, 어, 같이 못해서 아쉽지만 다음에 또 만나요. 언니 see you. 아프지 마요.
송이 언니 이십 주년 동안 배구하느라 너무 고생 많으셨고, 어, 앞으로 또 언니가 하시는 일 뭐든 응원할게요. 화이팅!
혜선 언니 이번 시즌 아프기도 했는데 너무 고생 많았고 내년도 어, 아프지 말고 내년에도 베스트 세븐 받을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. 화이팅!
핸드폰이 아 언니 오늘 온다 그랬었는데 그거 왜 안 왔어?
우선 사실 작년에 은퇴하면서 뭔가 이렇게 시상식에서 다시 상을 받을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못 했는데 그냥 다시 상을 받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, 그리고 제가 이제 어쨌든 미들브로커로 은퇴를 했는데 아웃사이더 히터로서는 이게 기준 기록 말고는 처음 받는 상이거든요. 근데 그 처음 받는 상을 이제 이십 주년 베스트 세븐으로 받아서 더 의미가 있었던 것 같아요. 너무 좋아요. 너무 좋은데 너무 무거워. <laughs> 혜선이랑, 예, 부키랑, 근데 뭐 부키도 같이 왔으면 좋았을 텐데 너무 아쉬웠고, 그리고 또 혜선이 같은 경우는 올 시즌 너무 잘했고 또 너무 고생 많았는데 그런 수고들을 보상받을 수 있었던 것 같아서 또 너무 축하한다고 얘기해주고 싶어요.
혜선 선수 부키도 받고, 예.
감사합니다. 제가 아까 위에서 생, 좀 긴장을 해가지고 말을 못 드렸는데 팬분들이 너무 고마운데 이걸 말 못 해가지고 팬분들 진짜 너무 감사드리고 내년에도 꼭 받아서 이 소감을 할 수 있게 만들겠습니다.
아.
감사합니다.
Let's go 정관장, 정관장 스파크스여, 워 승리를 위해 또 달리는 거야. 워.